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언합니다. 예, 계속해서 상, 상정안에 대한 질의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예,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소남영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남영 의원입니다. 어, 송탄 출장소 관내 어, 결산감사 보고 시간인데요. 제가 어, 지역적으로 어, 그, 뭐 예산도 뭐 많이 필요한 부분이 있고 그래서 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서탄면 쪽은 지금 농지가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농지, 그죠?
네, 진위 서탄 쪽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예, 농지가 많죠. 이제 뭐 진위는 이제 진위 산단도 많이 이제 어 늘고 있고 서탄면 쪽도 기업 기업이 많이 늘고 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쪽이 아마 비행장 때문에 그 아마 어떤 그 개발행위 허가나 이런 게 많이 제한돼 있는 건가요?
비행기 때문에 뭐 제한되는 거는 군용항공기지법에 의해서 고도 제한 그런 사항만 있죠.
네네. 네.
뭐 특별하게 제한 들어온 사항은 없습니다. 그 외에서.
그래서 이제 그 서탄면 쪽에 계시는 분들이 그 기업체는 많이 늘고 어, 근로자분들도 많이 이제 늘었는데 음, 어떤 그 생활권이 다 오산 쪽에 있다. 어, 거의 이제 오산에서 출퇴, 뭐 오산, 화성, 동탄 이쪽에서 출퇴근들 하시고 뭐 이제 와서 이제 그 기업체 근로만 하시고 거의 이제 생활권은 저희 평택시가 아니기 때문에 어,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어, 그, 그 부분은 좀 어, 참고를 하셔서 어, 요즘에 거기 뭐 아파트는 뭐 사실 뭐 그 비행장 때문에 고도 제한 뭐 이런 것 때문에 아파트 건설은 뭐 어렵겠고 그 요즘에 그 지식산업센터 이런 부분이 많이 지금 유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는 가능합니까?
행위 제한부터 좀 국토법에서 행위 제한부터 검토를 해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네.
그 지역 여건에 따라서 좀 어, 검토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건.
네, 알겠습니다. 어, 오저 저 도시주택국도 제가 말씀드린 게 있지만은 어, 요즘에 이제 폐가가 이제 존치되어 있는데 어, 그 부분을 좀 도심 환경 어, 깨끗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폐가를 철거를 좀 이렇게 완벽히 좀 해주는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이게 개인 사유재산이기 때문에 좀 어렵다고들 자꾸 그러시는데 이거를 어, 평택시 조례를 좀 어, 만들어서 어, 뭐 이렇게 방치시키지 말고 그 토지주가 정리하게끔 이렇게 좀 해놓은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동일한 그런 적인데 칠계동과 가재동과 도일동, 칠계동, 가재동, 도일동이 어, 농사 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었어요. 그런데 어, 지금 그 산업단지 브레이티 산업단지, 브레이티 산업단지 개발로, 브레이티 개발로 농토가 다 이제 수용이 돼가지고 농사질 땅이 없다. 이제 그런 말씀이고, 어, 물론 이제 뭐 그 개인 자산에 농지도 있겠, 있겠, 있었겠지만은, 어, 타, 타인의 그 농지를 임대를 해서 농사를 짓는 분들이 앞으로 먹고 살, 어, 생활하기가 좀 버겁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어, 도시개발 도로가 좀, 어, 개발이 돼야지만이 건축행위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조속하게 좀 추진을 좀 해달라는 부탁이 많이 있습니다. 칠계동과, 어, 가재동, 도일동. 어, 무슨 내용인지 아시죠, 소장님?
알고 있습니다. 시민과의 대화나 이런 때도 많은 요구가 있었고요.
네네네.
네.
어, 지금 중부 공영 차고지 칠, 그 모곡동 칠계동 거기죠. 어, 이게 지금 오전에 제가 그, 그 관련과, 어, 대중교통과 담당분하고도 통화를 했지만은 지금 이제 공사를 시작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단은 그 산업단지 개설 연결도로 이거를 아마 예산은 아마 이상철 과장님이 계실 때, 음, 백억인가 예산을 이제 세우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아마 십억 정도 예산을 이렇게 해놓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이거 추경을 좀, 어, 세워서라도 그 도로 개설이 빨리 추진이 돼야지만이 진출입로가 그 도로로 해서 공영 차고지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도로, 어, 그게 아마 그 제가 그 사업 설명을 제가 들었어요. 도로, 도로에 대해서. 그래서 이거를 예산을 추경을 좀 세워서라도 빨리 추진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여기 이것도 뭐 이제 칠계리 이장 통장님이 이제, 어, 칠계동 도로 개설에 대해서 이제 건의를 하신 거고, 그 석정마을에 보면은 그 전원, 어, 전주비빔밥 그 식당 옆에 그 전원주택지로 올라가는 그 도로가 있는데요. 거기가 이렇게 완전히 굽어져 있어가지고 그 굉장히 위험하다고 합니다. 그 그쪽으로 통행하시는 그 주-, 주민들이. 그래서 제, 제가 먼저도 그 행정감사 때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 임야를 좀 평택시에서 매입을 해서 도로가 일자로 뚫리게끔 그 현장 좀 한번 소장님 가보시고, 어, 그 현장을 보셔야 쉽게 이해를 하실 거예요.
예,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그렇게 해서 우리, 어, 상임위원회 우리 의원님들이 어, 행정감사 시에 뭐 건의사항, 어, 지도사항, 지적사항을 어, 좀 철저히 준수를 하여 주시고, 어, 뭐 예산에, 예산 문제는 우리 강정구 의원님이 대체적으로 다 이제 질문하셨기 때문에, 어, 저는 예산 문제는, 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이상 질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한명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저기 송탄 출장소 이천이십이 년도 세출 결산을 좀 보면 아까도 얘기하셨지만은 예산 현액이 사백팔십사억이고요. 예, 맞죠? 예, 지출액은 뭐 약 대략 삼백오십팔억 정도 되고, 이제 이월액이 백이십일억 중에 이제 명시이월이 구십오억, 사구이월이 뭐 한 이십오억 정도 되고 집행 잔액이 한 오억 삼천 정도 대략 되는데, 이 계속비 이율이 여기는 하나도 없어요. 이 사업이 이제 이제 안출하고 비교했을 때 이제 이 건축 녹지가는 좀 뭐 차치하더라도 건설 도시가는 이제 도로 건설이나 기본적으로 이제 이, 이 장기적으로 하는 사업이 여기에도 저도 있다라고 보는데, 계속비 이율이 영으로 다 잡힌 이유가 여기는 회계 결산을 좀 따로 틀리게 하나요?
답변 드리겠습니다. 계속비는 이제 미리 일괄적으로 예산 편성을 하는 거라 장기 공사의 경우에 이제 예산을 이제 잡고 있는 부분이라 그 계속비로는 많이 편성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럼 안중은 안중으로 계속 잡고 있다는 거는 거기는 또 예, 예.
예, 예. 그 두 개, 두 개가 있더라고 확인해 보니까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아마 예, 그 사업을 명시해서 하나 내려온 거고 하나는 저희들이 확인을 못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물어보는 겁니다. 예. 음.
예.
그래서 이게 다 영으로 잡혀 있어서 이 사업은 나름대로 진행을 해서 명시율로 예, 이월해서 뭐 집행률은 뭐 구십팔 점 구 퍼센트 두 과 통틀어서 뭐 나름대로 집행은 잘 하셨는데, 그래서 한번 여쭤보는 거고요. 그리고 나름대로 뭐 지금 다 얘기하신 대로 이제 전반적인 거를 갖고 종합적인 또 의견을 한번 이- 저기 결산이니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 송탄 출장소는 뭐 건설 도시과와 뭐 건축 녹지과 집행 잔액은 아까도 얘기하셨지 드렸지만 오억 삼천칠백사십팔만 원 정도, 불용액은 뭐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발생되었는데, 그래도 예산의 불용액, 불용액을 더 최소화 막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예산은 집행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조금 예산 절감을 위해 노력해 주셨으면 바라겠고요. 그리고 세출 예산 편성 시에도 추-, 추진 시기 아까 얘기하셨듯이 면밀히 분석해서 사업에 필요한 적정 예산을 편성하도록 보상 협의 등 사업 진행 중 문제가 발생하면 시민의 불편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관련 절차를 좀 준용하고 신속하고 정확, 적정하게 처리해 주시고 이월 예산의 최소화를 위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십이월 예산의 집중적인 집행은 불필요한 사업임에도 예산의 불용을 피하기 위한 것으로 비추어질 수 있으며, 또한 동절기 사업은 부실시공으로 연결되기 하므로 연말에 집중적으로 집행하는 것은 지양하기 바라며 예산의 연말 집중 집행의 최소화를 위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위원님들이 말씀을 좀 종합해서 말씀드렸고요. 뭐 또 뭐 추가 질의하실 의원님 혹시 계십니까? 예, 예. 김영주 의원님, 예. 그 말씀, 예.
아까 제가 질의, 질의 시간에 저기 고- 지속적인 그 작년도 행감에 그 처리 사항이 저렇게 처리가 됐다고 하는데 저게 지금 몇 개월에 한 번씩 저 적치물이 지금 저렇게 방치하고 있어요. 저게 어디냐면 그 서정동 금호아파트 그 앞에 골목 거기에 해피마트라는 그 뒤쪽에 있는 구세 교회 바로 앞인데요. 그 앞에가 그 해피마트 주차장이에요. 근데 이제 대형 차량들이 거기서 이제 돌리고 이러려면 안 되니까 저기다 저렇게 적치물, 저게 팔레트죠. 저걸 늘 저렇게 갖다 놓는데 오늘 저기를 지나다 자전거가 넘어져서 아이가 다쳤대요. 그렇다고 민원이 오늘 또 저한테 왔는데 마침 송탄 출장소 질의 시간인데 송탄 출장소 조치 사항에 에, 저게 행정 이번에 들어있어요. 그 행정감사 저 조치사항에 저거가 저게 지금 하얀 라인으로 그려져 있죠, 양쪽에. 그러면 저거를 황색선으로 실선을 하게 되면 물론 저쪽에 이제 주차 시설도 있지만 저 팔레트 같은 거 저런 걸 잠깐만 적치를 하게 되는데 저거 고질적이거든요. 지금 작년 시월 달부터 저건데 계속 저렇게 하는데 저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소장님? 저기 있잖아요. 지나다 보면 저도 저쪽 길로 양차가 저쪽 교차하는 그 골목길인데요. 저걸 저것 때문에 교차도 못할 뿐더러 지나가다 잘못하면 발길에 차에서 넘어지기도 하고 오늘 자전거 타고 너, 너, 가다가 오늘 넘어졌다는 거예요. 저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저거 해, 해피마트 단속할 때는 안 했다 단속 안 하면 또 저렇게 갖다 놓는데 저거 어떤 조치가 좀 필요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저게 예. 그 자기네 차가 저기 돌을 돌지 못하니까 저걸 갖다 놨다 자기가 이용할 때만 저거 치우고 이제 돌고 또 갖다 놓는 거예요. 저게 보니까 저기 저 라인에 쭉 보면 주차가 쭉 서져 있어요. 근데 저 지역은 그나마 그것도 못하게 하고 자기네가 저렇게 점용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저거 그 아주 고질적인 민원인데 어, 조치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마침 또 저 점심 먹는데 저 사진이 왔어요. 어, 그래서
규제봉 같은 걸 일단 좀 촘촘히 좀 박아놓고.
규제봉 있어요. 저기 촘촘히 박아내서 내서 박던지 해야지. 저기 규제, 규제봉 있잖아요. 거기 전봇대 옆에. 그때 얘기해서 아마 출장소에서 그거 박은 것 같아요. 그거 저기 설치한 것 같은데 예, 지금 저것 때문에 오늘 그 저기에서 자전거 사고가 났대요. 예.
거기가 주택 가면 차를 대게끔 해줘야지.
어, 예,
저기 의원님, 저희 그 노상 적치물 단속 용원이 요원이 용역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수시로 당분간은 계속 음, 매일 한 번씩 나가서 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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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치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네.
예, 이상입니다.
예, 김영주 의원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지금 김영주 의원님이 뭐, 뭐 결산하고는 좀 다른 분야지만 이게 시민을 위해서 예, 나름대로 공식적으로 지적을 해주신 부분이니까 관련 부서에서는 적절하게 지적 사항을 좀 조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하실 거예요? 일단 예, 일단 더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송탄출장소 건설도시과 건축녹지과 소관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결산 승인의 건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송탄출장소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수고하셨습니다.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위원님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십 분간 정회를 선언합니다.